안녕하세요. 서혜리 실장입니다. 오늘은 기술특례 상장을 추진하고 있는 힐세리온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힐세리온은 기술성 평가기관 두 개사에서 모두 에이 등급을 획득하여 작년 기술성 평가에 통과했습니다. 다음 달 상장 예비 심사를 청구할 계획이며 주관사는 대신증권입니다. 이천십이 년에 설립된 힐세리온은 세계 최초 휴대용 무선 초음파 진단기를 상용화하여 예비 유니콘 기업으로 선정되었습니다. 최근에는 미 육군 사관학교와 공동 연구개발, 엘오이 체결을 진행하였으며 최종적인 체결이 이루어지면 조달 시장에서 물량을 납품할 수 있게 됩니다. 아울러 연방 조달청의 등록이 추진되면 매년 구백만 명 이상의 참전용사를 관리할 수 있는 미국 병원에 공급될 예정입니다. 힐세리온의 소노는 사백 그램 정도로 가벼우며 기존 초음파 기계 가격이 일억 원이 넘는 데 반해 십분의 일 가격인 천만 원 정도로 저렴합니다. 소노는 이천십사 년 유럽 인증을 받았고 이천십육 년 유월 미국 에프디에이 인증을 받았습니다. 일본에서 작년에 백 대가 한 달 만에 완판되어 백 대 추가 공급을 하기도 했으며 일본, 러시아 등에서 인증을 받고 글로벌 판매망을 구축하여 사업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전 세계에서 매년 삼십만 명의 산모가 출산 중 사망하는데 이 중 육십 퍼센트는 산전 초음파 검사만 해도 살릴 수 있다고 합니다. 아프리카와 아시아 저개발국의 의료 접근성 개선에 큰 역할을 할 장비임에 분명합니다. 코로나십구의 확산으로 힐세리온의 초음파 기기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이미 대구, 성남, 중국 지역 등에 보급되어 코로나십구 조기 진단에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 감염 의심자 및 확진자의 폐렴 여부를 빨리 확인할 수 있고 고정형 장비에 비해 방호복을 착용한 상태에서 진료할 수 있어 조기에 검사가 가능한 만큼 확진자의 생존율 향상에 크게 기여할 것입니다. 힐세리온이 유엔 프로젝트 조달기구 유엔오피에스에서 발주한 휴대용 초음파 입찰에 참여했습니다. 입찰 규모는 수십억에 이를 전망이며 다수의 국제기구와 각국 정부기관도 코로나십구 대응 물품으로 휴대용 초음파 입찰을 준비하고 있어 큰 규모의 휴대용 초음파 공적 시장을 형성하는 계기가 될 것으로 주목됩니다.
지난 이천십오 년 힐세리온이 빌 게이츠 재단을 통해 베트남 보건소에 휴대용 초음파를 보급했으며 이천십칠 년 유엔오피에스 입찰에 최종 선정되어 가나 지역에 약 십만 달러의 초음파를 보급한 경험이 있어 이번 입찰에 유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힐세리온의 상장을 기원합니다. 힐세리온의 장외 주식은 액면가 오백 원, 총 발행 주식수는 삼백삼십오만 이천육백사십육 주입니다. 힐세리온 장외 주식 상담은 서혜리 실장에게 맡겨주세요. 공일공 팔공이공 육구사육 문자나 전화상담 환영합니다. 감사합니다.